자, 드릴 프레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드릴 프레스입니다. 탁상 드릴이라고도 하고 뭐 보르방이라고도 하고, 보르방은 일본식 표현이겠죠. 어쨌든 수직으로 내려서 뚫을 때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프레스라는 이름답게 어, 좀 큰 비트들 이런 거 했을 때 어, 우리가 손으로 눌러서 뚫으면 좀 힘들단 말이죠. 어, 근데 요거는 꽤나 어, 힘있게 뚫어줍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지금은 뭘 할 거냐면, 음, 우리가 나사 박은 자리에 그 구멍 났잖아요, 그죠? 어, 그 구멍을 메워줄 수 있는 어, 그 목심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가 그 판매되는 목심 있잖아요. 그 뭐 조립용 목심, 그런 것들은 결방향이 달라가지고 그걸 짜-, 꽂아가지고 잘라버리면 색깔도 다르고 너무 티가 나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했던 거랑 똑같은 나무를 가지고 목심, 그것도 방향도 똑같은 방향으로 만들어서 하면 티가 좀 덜 나겠죠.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걸 쓸 건데요. 비트가 이제 목심 제조 비트가 이렇게 따로 팝니다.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목심 제조 비트도 이제 비트 종류의 하나죠. 어, 아주 큰 뭐 삼십오 밀리미터 목심 이런 것도 바-, 만드는 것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뚫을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눈금이 이렇게 있다, 그죠? 뭔가 깊이 조절을 좀 할 수 있다, 그죠? 이게 좀 너무 멀다 싶으면 여기 지금 조절하는 거 뒤쪽에 레버 젖히면 잠금장치 풀면 이게 좌우로도 움직이고요. 여기 핸들을 돌리면 높이도 오르내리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 점이라는 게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이게, 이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럼 비트도 맨날 바꿔 끼우는데 얘가 영이 정해져 있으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영을 내가 일단 조절을 해야 됩니다. 영이라고 하면, 어, 어떻게 조절하느냐면 나무에다가 내가 지금 뚫을 위치에다가, 뚫을 위치에다가 얘를 탁, 어, 탁 얹어줘요. 어, 탁 얹어주면 이게 영이죠, 그죠? 너무 세게 누르면 조금 차이는 나겠죠. 뭐, 뭐 영 점 몇 밀리 들어가네요, 그죠? 어쨌든 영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레바 풀어서 이걸 여기다 영에 놓고 잠궈버리면, 어, 이거는 이거 이상 안 내려갑니다. 어, 그러면 내가 이거 이제 얼마나 뚫고 싶은가 여기서 돌려보는 거예요. 지금 영인 상태로 놔두고 이걸 돌려서 내가 십 밀리미터면 십 밀리미터, 얘가 지금 십팔 밀리미터거든요. 관통시키진 않을 거예요. 그럼 목심이 만들어져 가지고 다 튀어서 어디로 날아가 버리거든요. 관통시키지 않고 십오 밀리미터 정도 혹은 뭐 십삼 밀리미터 정도만 뚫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잠궈주고 내려보면 바닥까지 안 내려가고, 그죠? 얘가 십팔 밀리미터니까 바닥까지 안 내려가고 십오 밀리미터 가서 멈춰줍니다. 이렇게 멈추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음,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내려줘야 깔끔한 목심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짜투리 나무로 이렇게 만들면 목심이 만들어집니다. 어, 이 목심은 어떻게 떼내느냐면 여기가 이제 결폭 방향으로는 잘 부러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폭 방향으로 뭐 손톱으로 하지 마세요. <laughs> 시범 보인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부러져요. 어, 드라이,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옆으로 탁 젖혀주면 딱 떨어지고요. 어, 뭐 이게 좀 양이 많다. 밴드소로 그냥 여기를 쭉, 쭉 켜버리면 두두두두두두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bandsaw 이용해서 떨어뜨려도 되고, 뭐 목심을 일단 만들어서 이제 우리 해놓은 거에 박아볼 겁니다. 네. 어, 이 아까 뚫었던 여기 약간 깊이 뚫었죠. 이거 뭐 어느 정도 깊이 뚫어야 되느냐면 나사가 너무 깊이 박으면 안 되죠. 그럼 나사가 여기까지 들어가면 어, 잘 부서지겠죠. 잘못하면. 너무 깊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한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들어가서 얘가 붙어줍니다. 어, 그냥 얘는 뭐 튼튼하게 하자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막아주는 거예요. 안 보이게. 이렇게 뭐 나무 토막이나 트레이 같은 걸 가지고 와서 본드를 여기다 조금 짜줍니다. 자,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본드를 조금 짜줍니다. 제가 너무 많이 짰네요. 시범 하나 보일 건데 <laughs> 이렇게 많이 짰어. 자, 이렇게 딱 찍는데 찍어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바닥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 쇠랑 이 나무랑 붙을 리도 없고, 그러니까 주변에 가쪽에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뭐 그냥 여기다가 바로 짜서 하는 사람도 있고, 뭐 붓 같은 걸로 이렇게 다 발라가지고 꼼꼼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얘는 그냥 겉에 막아주는 정도이기 때문에 본드가 뭐 그렇게 잘 붙어야 되는. 근데 여기 결방향 보이죠?
네.
결방향. 그죠? 이게 요렇게 같이 맞춰주면 좀 티가 덜 나요. 근데 매우 헐렁하다, 그죠?
네.
매우 헐렁하다, 그죠? 아까 그 이중 드릴 비트가 양쪽 옆에 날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 막 흔들어서 뚫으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뭐가 비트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았어. 진동이 막 생기는 건 얘가 중심, 그 드릴 자체가 중심축이 안 맞았든 아니면 이중 드릴 비트 축 자체가 약간 이렇게 휘어버렸든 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softwood 할 때는 어, 칠 점 팔, 팔 밀리미터 말고 칠 점 팔 밀리미터를 쓰기도 합니다. 칠 점 팔에 삼에 칠 점 팔. 어, 그래가지고 하면 좀 더 빡빡해지고요. 어. 근데 hardwood는 G 사이즈 정확하게 나와야 돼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도 본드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붙여놓으면 나중에 거의 대부분 채워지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나서 완전히 굳히고 작업을 해도 좋지만, 음, 조금만 시간이 지나서. 근데 바로 자르면 너무 그래요. 지금은 시범 보인다고 바로 자르는데, 어, 바로는 자르지 마세요. 우리 이 본드가 조금 빨리 굳는 편이라서 뭐 한 삼십 분 지나면 거의 막 꾸덕꾸덕 굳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를 빡빡하면 본드를 바로 닦아도 좋고요. 저는 꼼수 같은 걸 약간 쓰는 게 뭐냐면, 어, 뭐 꼼수라기보단 노하우라고 합시다. <laughs> 좋은 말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본드가 좀 덜 말랐을 때, 지금 이 정도 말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났을 때 본드를 그대로 두고요. 자릅니다. 조금은 굳어야 돼요. 음. 음. 이렇게 잘라버리면, 어, 지금 하나도 안 굳어서 그런데, 어, 톱밥이 가루가 되면서 이 옆에 틈을 메워줘요. 예. 약간 메워주는 그런 걸 해서 구멍의 틈이 좀 덜 보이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틈이 많이 생겼다 그러면 뭐 또 저걸로 해줘도 메꾸미 같은 거 있어요. 음. 자, 하나 더 해서 뭐 이게 자르는 걸 방금 꼼, 꼼수 아니고 노하우 얘기하다가 <laughs> 노하우 얘기하다가 자르는 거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음. 자, 줄 방향 이렇게 맞춰갖고, 어, 했다. 그러면 이제 다보톱 쓸 때 이렇게 본드를 잘 닦아줘야 됩니다. 아니면 부, 이 톱이 못 쓰게 돼요. 본드가 굳으면 되게 딱딱하거든요. 그러면 톱 자체로서의 기능이 없어집니다. 이 본드는 특히나 마르고 나면 물로 안 떨어집니다. 물에 안 녹아요. 자를 때 손가락 두 개를 여기다 얹고요. 요건, 요걸 살짝 꺾어주듯이 요렇게 해서, 지금 자세가 안 나와서 그런데 뭐 요러, 요렇게라면, 어, 요렇게 손가락 두 개를 얹어주고, 그러면 손가락 두 개에서 얘 휘어진 애 이 부분이 여기서 잘리면 안 되겠죠, 그죠? 평평해지라고 여기를 쭉 눌러주는 거예요. 이걸 휘는 이유는. 어, 그래서 이렇게 이 다보톱은 나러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문질러도, 어, 흔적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준 채로 요 두, 두 개여야 합니다. 혹은 뭐 이렇게 잡고 붙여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밀착을 잘 시켜가지고요. 한 개로 하면 이제 들게 돼 있어요. 그죠? 들거나 파고 먹거나, 들어서 덜 잘리는 거야. 뭐 어떻게 또 나머지로 끌로 정리하든가 막 하면 되는데, 어, 다 파고 먹어버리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그래서 안 파고 먹게 이렇게. 이건 지금 안 붙어가지고, 그죠? 어, 근데 이중드릴 비트가 별로였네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상. 알겠습니다.